찍어 먹어야죠.
자, 오늘은 또 술을, 또, 또 술을 먹게 됐습니다.
아 이거 간장 찍어 먹는 거야? 응? 간장 찍어 먹는 거야?
간 맞지?
간, 간이 돼 있어?
안 찍어도 된다니. 사람 취향이 있어서.
아, 저.
응, 간장 있어야 돼.
여기 있잖아요, 간장.
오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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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음, 음. 나안 준 줄 알았어.
안 주면 안 되죠.
맛있네.
오늘 형이랑 같이 갔는데 여기 와갖고 맥주 한 잔 먹고 갈래나 그러더니 또 오다 그러더니 아니 오늘 그냥 가야지 하면서 그냥 갔어.
형?
저는 술을 못해서, 자, 콜라를 먹고 있습니다.
그냥 형이지. 그냥이겠지.
자, 저희 남편 또 술을 한 잔 땡기고 있습니다.
기름님한테 결혼했지? 삼형제가 딱이지. 쟤만 결혼했지.
아우, 지겨워 죽겠어요. 계속 술이네요.
지겨우면 들어가세요. <laughs>
싫거든요?
아니, 아우. 술 좀 자제하고 그래야 되는데. 뭔 얘기를 해갖고 택시에서 뭔 얘기를 해갖고 아주 그냥 쫑알쫑알 짖- 짖고 난리야 그놈 새끼가.
자.
아유.
얘기 안 한 것 같은데. 왜 그렇게 얘기 안 나오지?
그리고
우리 택시 타가지고 동생 얘기했어, 우리가?
아니요, 아무 말도 안 했는데?
얘기 안 했는데? 자네 얘기는 얘기도 안 했어.
뒤에서 택시에서 뭐 얘기했다고 그러고 얼마나 그렇게 또라이 달아갖고
아닌데. 이름 자체를 안 꺼냈잖아. 영근이라는 이름 자체를 안 꺼냈는데.
맨 처음에?
우리.
맨 처음에?
아니, 택시 타가지고.
응, 택시 타고 와.
그러니까 맨 처음에
음, 율포 갔을 때, 그때.
꺼냈어, 안 꺼냈어?
안 꺼냈어.
안 꺼냈어. 은근 영근이는 안 꺼냈어.
안, 안 꺼냈다니까. 안 꺼냈다니까.
상봉이 뭐 어쩌고저쩌고 내가 그런 거고. 그렇지.
자네 이름은 꺼내지도 않았어. 가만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